수능을 앞둔 수험생 여러분 고생 정말 많았습니다. 우리 아이들 뒷바라지에 마음 졸이며 하루하루 함께 보내셨을 가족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어, 수능 볼 때까지만 참아라. 아마 공부하는 수험생이라면 주위로부터 종종 들었을 이야기죠. 수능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면서도 수능만 잘 보면 된다는 어른들 걱정에 때로는 숨막히고 그리고 때로는 정말 벅찼을 겁니다. 오늘까지 씩씩하게 잘 버텨줘서 정말로 고맙고 그리고 또 기특합니다. 내일은 여러분의 날입니다. 부디 편안하게 시험 잘 치러내길, 그리고 결과를 떠나 끝까지 완주해낸 스스로를 정말 자랑스러워하기를 바랍니다. 바람이 세찰수록 나무의 뿌리는 더 깊어집니다. 한 그루 한 그루의 나무로 빛나게 될 여러분들이 열매를 잘 맺을 수 있도록 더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야 할 어른의 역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 응원합니다.